안녕하세요. 워킹맘의 간단 요리예요. 오늘은 맛남의 광장에 나왔던 백종원 시금치 덮밥을 해볼게요. 준비 재료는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눈대중으로 했더니 양이 조금 많아졌어요. 먼저 시금치는 여러 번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털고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줍니다. 홍고추도 길게 한번 자른 후 송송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도 똑같이 송송 썰어줄게요. 청양고추가 없다면 풋고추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요. 굴소스 두 스푼, 간장 두 스푼 플러스 알파, 그리고 멸치액젓 두 스푼 플러스 알파, 흑설탕 두 스푼을 넣고 같이 섞어줍니다. 물도 세 스푼 넣었는데 영상으로는 못 찍었어요. 저으면서 고민하고 있어요. 보이는 다진 마늘을 넣을까 말까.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고민했던 마늘을 볶습니다. 홍고추, 청양고추를 넣고 더 볶아줄게요. 준비된 다진 돼지고기는 양이 많아서 반만 삼백 그램만 사용할게요. 다진 돼지고기가 잘 익도록 볶아줍니다. 소스를 부어서 졸여줄 건데요. 소스 밑에 설탕이 많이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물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시금치를 넣어줄게요. 수북했던 시금치는 금방 숨이 죽기 때문에 오래 볶을 필요가 없답니다. 시금치 덮밥용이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계란 후라이도 합니다. 우리 가족은 아무도 반숙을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비주얼을 포기할 수 없어서 한 개는 반숙으로 갑니다. 계란 후라이 하면서 옆에서는 밥이, 밥이랑 시금치 덮밥용을 같이 담아주고 있어요. 짜잔! 백종원 시금치 덮밥이 완성됐어요.
먹어, 숟가락 가져와. 엄마, 응? 이거 이거 젤리 같.
계란 노른자가 젤리 같다고 하네요. 자, 시식 타임. 아이가 먹고 있는데요. 조금 짜다고 하네요.
맛있어 그거? 시금치랑 같이 이렇게 한 거 어때?
다음에는 더 잘 만들어 볼게요. 오늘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녹음을 했는데 오글거리더라도 많이 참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풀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